후임병을 성추행하고 때리기도 했다면 군사경찰로 가야 될까요? 민간경찰로 가야 될까요? 누가 군사법원에서 재판을 받고 수사를 받는지 이런 관할 문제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군필 변호사 김유돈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누가 군사법원에서 재판을 받고 또는 군수사기관에서 수사를 받는지 이런 관할 문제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기본적으로 군경찰이나 군검찰에서 수사를 받거나 군사법원에서 재판을 받는 사람은 군인의 경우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좀 광범위한 준군인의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군에서 채용한 공무원인 군무원, 또 아직까지 정식 군인은 아니지만 사관학교에서 생도로서 군인이 되고자 하는 사람, 사관학교 후보생 또는 예비역 중에서 소집되어 복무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도 준군인으로 군사재판의 관할에 속합니다. 그리고 좀 중요한 내용인데요. 예외적으로 민간인이지만 군사법원의 관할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컨대 내가 민간인이지만 초병을 때리거나 보초서고 있는 초병에 대한 범죄, 초소를 기망해서 침범했거나 또는 업무상 군사기밀을 취급하는 민간인이 그걸 누설하는 경우, 계엄법에 따른 경우는 예외적으로도 민간인이지만 군에서 수사를 받고 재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뭐 제가 처리했던 사건 중에는요, 군에서 물품을 취급하는 민간업자가 군의 비밀을 누설해가지고 군사법원에서 재판받아서 저한테 아니 내가 민간인인데 왜 군사법원에서 재판을 받냐라고 억울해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제가 그 육군본부에서 법무관으로 근무할 때 이런 일도 있었어요. 군의 육군본부 안에 보면은 노래방이 있었는데요. 그 노래방에 그 노래 도우미가 있었거든요, 여자분이. 그 소식을 듣고 한 기자가 거기 들어가서 그걸 취재하기 위해 가지고 친구 아이디를 빌려가지고 들어간 거예요. 근데 그것이 초소 침범의 문제가 돼가지고 군사법원에서 재판을 받고 유죄를 선고받았던 사안도 있었습니다. 자, 반면에요, 나는 군인이지만 민간 수사기관과 민간법원에서 관할을 받는 경우도 있어요. 예전에 군에서 일어난 사건이 뭔가 제대로 처리가 안 된다, 이런 비판이 많았습니다. 특히 군에서 일어난 성범죄의 경우에 피해자가 보호받지 못하고 제대로 사건이 처리되지 않고 은폐된다, 이런 비판이 많았거든요. 이십일 년에 공군 여중사가 상관과 술자리를 하고 숙소로 돌아오던 과정에서 차 뒷자리에서 약간 성추행을 당했어요. 그래서 이걸 신고를 하였는데 이 사건이 제대로 처리되지가 않았고 이 차 가해에 시달리다가 자살을 하게 된 아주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때 아주 사회적 여론이 안 좋아졌고요. 이 일을 계기로 군사법원법이 이십이 년도에 개정돼가지고요, 군인이라고 하더라도 입대 전에 행한 범죄, 성범죄, 그리고 사망사건, 요 세 경우에는 군인이라고 하더라도 민간에서 수사를 받고 재판을 받는 것으로 법이 개정되었습니다. 이 경우에서는요, 민간 경찰에서 수사를 하는데요, 보통 군인범죄수사대라고 하는 특별한 수사기구에서 이 사건을 처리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경우에 제가 사건을 처리하다 좀 당황한 경우가 있는데요. 성범죄를 범하고 그와 같이 다른 범죄를 함께 범한 거고, 그러니까 예컨대 이런 거예요. 병사가 자기 후임병을 약간 성추행을 했어요. 그리고 때리기도 했어요. 그럼 이 군인 폭행죄와 성범죄가 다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성범죄는 민간에서, 그리고 일반 범죄는 군수사기관이 이렇게 수사를 하게 돼가지고 양쪽에서 수사를 다 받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군사법원, 군사경찰, 군검찰에서 진행되는 군사건의 경우는요, 사건의 처리가 군내에서 진행되다 보니까 사실 이 군 조직 논리에서 이 기관들이 자유롭지가 않습니다. 수사 절차와 재판 절차는 결국에는 검사나 판사, 경찰들이 진행하는 것이고 그들을 설득하던 과정인데요. 군 조직의 논리를 잘 이해하는 변호사가 변론하는 것이 당연히 효과적이겠죠. 그리고 민간 수사기관이나 민간 법원에서 진행되는 군사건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폐쇄적인 군 조직에서 일어났고 피의자, 피고인은 심지어 군 생활을 하면서 조사를 받고 수사를 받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군의 생리를 잘 아는 전문가가 담당하는 것이 좀 효과적입니다. 특히 이렇게 군사건의 경우는요, 일반 형법이 아니라 군형법, 그다음에 일반 형사소송법이 아니라 군사법원법이라는 특수한 법률이 적용되는 경우도 많고요. 군사기밀보호법 등 별도의 법들이 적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련 법들을 잘 아는 변호사를 선임해서 대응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군 형사사건은 군인에게는 필수적으로 징계 절차가 함께 수반됩니다. 그래서 이런 징계 절차도 함께 잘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군사법원, 군수사기관은 누구에게 관할이 있는지를 좀 살펴보았고요. 왜 이렇게 군 전문 변호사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